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를 맡은 윕스 박용호라고 합니다. 이 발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하시는 업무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발표 주제는 원하는 특허 정보를 필요한 곳에 퍼즐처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윕스 신규 서비스인 윕스클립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윕스클립은 기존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로 다소 생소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윕스클립이 어떤 서비스냐? 비유를 하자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애드온이라는 걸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애드온은 게임 진행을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게임 공략 및 정보들을 제공하는 게임과는 별도로 설치하는 보조 기능인데요. 물론 애드온 없이 게임 진행도 가능하지만 보다 쉽고 편리하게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애드온을 이용하게 됩니다. 윕스클립은 사용하시는 출원관리 시스템의 특허 정보를 제공하는 애드온과 같은 서비스입니다. 특허 업무 처리 시 필요한 특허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WIPSCLIP. 그럼 윕스클립이 왜 만들어졌고 무엇이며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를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윕스클립은 기존 고객들이 사용하시는 출원관리 시스템에서 느끼는 불편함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출원관리 시스템에는 특허 정보를 제공받는 기능이 미비합니다. 그 기능을 원한다 해도 출원관리 시스템 전체를 업데이트하거나 큰 단위로 바꾸어야 합니다. 여건이 되어 작은 변경을 한다 해도 다 시간과 비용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리고 내 분야가 아닌 IT다 보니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데요. 예를 들어 출원관리 시스템의 특허 원문을 바로 볼 수 있는 기능을 만든다 해도 어디서 원문을 수급해서 어떻게 구현해야 할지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윕스클립은 고객이 필요한 윕스 특허 정보를 자사 출원관리 시스템에 쉽게 클립 연결하여 사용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서비스입니다. 윕스클립이 고객에게 주고자 하는 가치는 총 3가지입니다. 첫째, 특허 정보를 직접 개발할 필요 없이 완성되어 있기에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커넥트. 둘째, 특허 현재 상태와 같이 원하는 특허 정보 하나만 구매가 가능하기에 비용 절감이 되는 코스트. 그리고 셋째, 나한테 꼭 필요한 특허 정보로 제공되는 컨텐츠입니다.
WIPSCLIP은 총 3가지의 서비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완성된 웹페이지 형태로 특허 정보들을 제공하는 페이지 서비스. 둘째, 잘게 쪼개진 특허 데이터를 JSON이나 XML 형태로 제공받는 데이터 서비스. 셋째, 이러한 페이지와 데이터를 고객 의뢰에 맞게 제작해드리는 커스텀 서비스입니다. 다음은 WIPSCLIP이 어떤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사 출원관리 시스템에서 WIPSCLIP에 원하는 컨텐츠와 함께 보고자 하는 특허 번호를 전송하면 WIPSCLIP은 요청을 받아 페이지 서비스면 그에 맞는 웹페이지를 새 창으로 열리도록 리턴, 데이터 서비스면 그에 맞는 데이터를 JSON이나 XML 형태로 리턴하는 방식입니다. 지금까지는 WIPSCLIP에 대한 서비스 개념 설명이었습니다. WIPSCLIP이 뭔지는 대략 알겠는데 자사 출원관리 시스템에 적용된다면 어떤 모습일까가 머릿속에 잘 그려지시지 않을 텐데요. 저희 윕스도 간단한 형태의 출원관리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출원관리 시스템에 WIPSCLIP 서비스를 적용한 모습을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캡처 화면이 저희 윕스의 출원관리 시스템이고 WIPSCLIP 페이지 서비스 연결을 버튼 형태로 구현한 것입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WIPSCLIP에 요청을 하게 되고 WIPSCLIP이 리턴하여 그에 맞는 컨텐츠가 새 창으로 열리는 형태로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예시입니다. WIPSCLIP의 현재 상태 데이터를 받아 보시는 바와 같이 리스트 내에 해당 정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필터 형태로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WIPSCLIP을 통해 고객분들이 출원관리 시스템을 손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WIPSCLIP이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를 시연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WIPSCLIP 홈페이지는 어떤 컨텐츠들이 있고 그리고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쇼케이스입니다. 서비스 사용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쇼케이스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출원관리 시스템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해가 쉬운 데이터 서비스부터 어떤 컨텐츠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컨텐츠는 번호일자부터 우선권, 그리고 발명의 명칭 등과 같은 기본 정보부터 인용문헌, 패밀리, 심판정보, 소송정보까지 128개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예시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상태 정보 컨텐츠는 특허의 현재 상태 정보만을 제공합니다. 출원관리 시스템으로부터 요청 번호를 받았다는 가정하에 결과 보기를 누르게 되면 출력값으로 등록이라는 값을 리턴받게 됩니다. 데이터 서비스는 기존 데이터 API 서비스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저희 WIPSCLIP 데이터 서비스가 특별한 이유는 필요한 만큼만 쓰실 수 있도록 더 잘게 쪼개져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는 WIPSCLIP의 핵심 서비스인 페이지 컨텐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서비스는 특허 상세, 발명 내용 확인, 그리고 도면 뷰어 같은 기본 정보부터 키워드 뷰어, 그리고 인용 관계도, 패밀리 관계도와 같은 분석 정보까지 39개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모든 컨텐츠를 설명할 수 없으니 주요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명 내용 확인 컨텐츠입니다. 각 컨텐츠들은 보다 고객들이 쉽게 체험하실 수 있도록 예제들을 넣어 놓았습니다. 출원관리 시스템에서 요청 번호를 보내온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발명 내용 확인 컨텐츠가 새 창으로 열리게 됩니다. 현재 요청 문헌 예시로 51건을 넣어 놓은 상태이고 해당 번호들이 리스트 형태로 좌측에 보이게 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청구항 발명의 설명 정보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WIPSCLIP 페이지 컨텐츠는 기본적으로 윕스가 보유하고 있는 번역 정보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언어를 선택하게 되면 해당 언어로 기계 번역된 정보를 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WIPSCLIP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기존의 원문을 시스템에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받아서 열람하는 것보다 더 편리하게 다수의 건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인용관계도 컨텐츠입니다. 인용관계도는 요청 문헌들 간의 인용관계를 비주얼적으로 제공하는 컨텐츠입니다. 예시로 35건을 예시로 넣었고 35건 간의 인용관계를 보시는 바와 같이 비주얼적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박스 하나하나가 요청 문헌 한 건이며 클릭을 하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 선택된 문헌을 중심으로 인용, 피인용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인용 문헌, 그리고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피인용 문헌들입니다. 어떤 인용 관계를 맺고 있는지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별 건들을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건의 요약 정보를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컨텐츠를 통해서 원천 특허와 같은 주요 특허들을 빠르게 선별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패밀리 관계도 컨텐츠입니다. 패밀리 관계도는 요청 문헌이 가지고 있는 모든 확장 패밀리 문헌을 수집하여 패밀리 관계를 비주얼적으로 제공하는 컨텐츠입니다. 선택된 특허들의 그 패밀리들이 하나의 박스로 나타나고 각각의 패밀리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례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 해당 관계를 가지고 있는 모든 문헌들이 표시되고 각 건을 선택하면 선택된 문헌과 패밀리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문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또한 개별 문헌에 대한 요약 정보도 보시는 바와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완성된 컨텐츠에 대해 우리 회사가 쓰기에는 좀 부족한데 이런 부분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 고객들을 위해 제공하는 서비스가 커스텀입니다. 커스텀 서비스는 고객 맞춤형으로 페이지와 데이터를 제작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많은 커스텀 유형들이 있겠지만 하나만 살펴보면 지금까지 보셨던 컨텐츠들의 각각 일부분만 떼서 우리 회사만의 커스텀 페이지 제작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WIPSCLIP이 출원관리 시스템에 적용되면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 저희는 모델하우스 개념인 WIPSCLIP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WIPSCLIP 서비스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선 일반적인 출원관리 시스템 모습을 띠고 있겠지만 WIPSCLIP 서비스가 연결되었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버튼 형태로 구현하여 제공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예시로 도면 뷰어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보고자 하는 자사 특허들을 선택한 뒤 도면 뷰어 버튼을 클릭하면 요청된 번호에 대한 도면 정보들을 연달아 보실 수 있는 도면 뷰어 컨텐츠가 새 창으로 열리는 형태입니다. 방금 보신 바와 같이 복수건에 대해 호출할 수도 있지만 개별건에 대해서도 상세 페이지 내에서 호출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AI 검색은 저희 윕스 출원관리 현업 담당자들이 커스텀 의뢰하여 제작해드린 컨텐츠입니다. 중복 발명 방지를 위해 빠른 출원 필터링 용도로 만들어진 AI 검색은 발명 기한서 내용 텍스트를 던지게 되면 해당 텍스트와 유사한 각국별 300건의 유사 특허를 AI가 판단하여 제공하는 컨텐츠입니다. 커스텀으로 제작된 컨텐츠는 AI 검색뿐만 아니라 경쟁사 분석도 있습니다. 저희 현업 담당자들이 경쟁사들의 특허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요청한 컨텐츠로 경쟁사가 보유한 특허의 출원 현황, 그리고 최근 3개월 내에 이벤트가 발생된 이슈 특허들을 발견해주는 최근 3개월 발생 이벤트, 그리고 특허 리스트, 서지 정보, 청구항, 원문, 피인용, 패밀리까지 경쟁사 모니터링을 위한 특허 정보들을 제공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WIPSCLIP은 이미 완성된 컨텐츠를 바로 이용하실 수도 있지만 원하는 요청에 따라 맞춤형 제작도 가능한 특허 정보 연결 서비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발표를 들으신 분들의 하시는 업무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WIPSCLIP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WIPSCLIP 홈페이지에 오셔서 체험 아이디를 발급받으셔서 마음껏 체험하시고 소중한 의견을 주시면 더욱 발전하는 WIPSCLIP 서비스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